자, 우리 제일 장을 할 건데요. 자, 일 장 제목은요. 일단 재무회계와 회계 원칙입니다. 사실 강의하면서 가장 재미없는 부분이 요 일 장이에요. 일 장. 요 일 장에서는 약간 좀 뜬구름 잡는 이야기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시험 문제가 한두 개 등장합니다. 예. 자, 그럼 일 장에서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게 우리 일 절에서 예, 회계의 의의 쪽을 살펴볼 거예요. 자, 회계의 의의에서 첫 번째 주제가 회계정보 이용자. 자, 중급회계 지금 오셨는데요. 기본적으로 회계 원리는 다 떼고 오셨죠. 자, 그러면 회계 원리 잠깐 생각을 해보면은요. 제일 먼저 뭐 배우셨어요? 부기 배우셨죠? 부기. 그쵸? 자, 부기에서 첫 번째로 배웠던 게, 어, 회계에서 말하는, 즉 부기에서 말하는 이 거래라는 게 일상생활 거래하고 약간 틀렸었죠. 그쵸? 그래서 먼저 부기상의 거래 식별하셨으면은 분개장에다가 분개했고요. 또 총계정 원장에 정지하셨죠. 그리고 결산했죠. 자, 결산했더니, 어, 최종적으로 재무제표가 뛰쳐나왔습니다. 그 재무제표 두 가지 기억나는 거 뭐 있으세요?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게 우리 재무상태표 비에스라고 불렀던 재무제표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이 재무상태표의 구조를 잠깐 보시면은 어, 왼쪽에 우리 차변에 자산이 있었고요. 또 오른쪽 대변에는 부채하고 자본, 네, 요런 게 있었어요. 맞죠? 자, 그리고요. 얘 친구 누구 있습니까? 포괄손익계산서 공부하셨죠? 포괄손익계산서의 구조를 보시면 제일 먼저 수익이 있고요. 또 여기서 다양한 비용들을 차감하게 되면은 당기순이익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물론 요 당기순이익 밑에 기타 포괄손익 들어갔죠. 그래서 총포괄손익으로 끝나죠. 자, 그래서 우리 이 손익계산서를 한국말로 했을 때 포괄손익계산서 그렇게 부르는 거잖아요. 자, 제가 갑자기 난데없이 회계정보 이용자 설명드리는데 지금 재무제표를 끄집어 왔죠. 그쵸? 요 재무제표를 보시면은요, 요거 이용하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회계정보 이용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재무제표를 보면은 회계정보 이용자가 누구냐? 그것도 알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먼저요. 우리 재무상태표. 자, 회계원리 복습합니다. 자산의 종류 되게 많았었죠. 그쵸? 가장 중요한 자산 뭡니까? 현금이죠? 결국 기업이 왜 하는 거예요? 기업을요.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현금 벌려고요. 자, 그래서 현금이란 자산이 있어야 됩니다. 또 현금이란 자산 말고요. 어, 뭐가 있어야 돼요? 상품을 만들어서 상품을 사서 팔아야 되는 거죠. 또 제품을 만들어서 팔 수도 있는 거죠. 결국 재고자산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제품 만들려면은 기계장치 있어야 되는 거죠. 또 토지 건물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그런 것들 뭐 유형자산. 또 물건 팔게 되면은요, 외상으로 팔 수도 있으니까 뭐 매출 채권과 같은 금융자산, 뭐 기타 여러 가지 자산들이 있겠죠. 자산이죠. 자, 이런 자산들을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요, 경제적 자원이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경제적 자원.
자, 그러면요, 이 경제적 자원을 딱 보시면은요, 어떤 기업은 유형자산이 많은 기업이 있고 또 어떤 기업은요, 물건 팔면은 외상으로 팔아서 매출채권이 많은 기업도 있고요. 또 어떤 기업은 현금으로 무조건 팔아서 현금만 가지고 있는 기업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결국은 자산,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을 것이냐, 어떤 경제적 자원을 가지고 있는 것이냐, 요거는 기업이 판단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기업 내에서 누가 판단할까요? 기업의 주인, 주주가 판단할까요? 아니죠. 주주가 기업을 직접 운영하는 건 아니죠. 소유와 경영, 우리 분리되어 있잖아요. 예, 바로 경영진이라는 사람들이 요 자산을 운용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재무상태표에서요, 첫 번째 정보 이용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자산 쪽에서 우리 경영진이라는 이 회계 정보 이용자를 한 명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로요, 이 재무상태표 대변을 보시면은 부채하고 자본이 있어요. 자, 여기서도 또 회계 원리 잠깐 복습을 해보면은 부채에서 가장 지긋지긋했던 거 뭐예요? 네? 다 지긋지긋했어요? 사채. 얘 아주 마음에 안 들었었죠. 그쵸? 또 뭐 있을까요? 은행에서 돈 빌렸습니다. 그럼 차입금 있었죠. 또 상품이라던가 제품을 사올 때 외상으로 사오면은 매입 채무, 이런 대표적인 부채가 있었죠. 자, 자본입니다. 자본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였죠? 네, 자본금이죠. 자본금. 네, 그럼 자본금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또 가공을 해보면은 이 사채를 투자한 사람, 그 사람은 사채를 뭐라고 불렀죠? 우리 채무상품에 투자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채무상품에 투자한다. 또 회사의 자본금, 자본에 투자한 사람들, 주주들 있죠. 이 주주들은 이 자본금을 또 뭐라고 불렀습니까? 지분상품이라고 불렀죠? 네, 지분상품. 예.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회계 원리에서 배웠던 것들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정리합니다. 요 채무상품, 또 지분상품에 투자한 사람. 자, 이런 사람들을요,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바로 투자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투자자. 아시겠죠? 자, 또 여기 차입금 볼게요. 어, 회사에 차입금이 있다는 얘기는 누군가 돈을 빌려줬다는 얘기죠. 자, 그 돈을 빌려준 사람, 우리 대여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입 채무, 결국 뭡니까? 회사가 외상으로 상품이라던가 제품이라던가 원재료 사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돈을 한참 있다가 주겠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돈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 상대방을요, 우리 이렇게 불러볼게요. 기타 채권자, 이렇게요. 자, 결국 우리 항상 교과서에 보시면은 뭐 회계정보 이용자, 뭐 투자자도 있어, 대여자, 기타 채권자, 경영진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결국은 재무상태표 안에 다 녹아 있다는 얘기예요. 정리되시죠? 자, 그리고요, 또 나머지 잡다한 사람들 보면은, 자, 손익계산서 비용을 볼게요. 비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비용 뭘까요? 아, 물론 매출원가 중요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뭘까요? 인건비죠, 인건비. 그렇죠? 그럼 인건비 누구한테 줍니까? 종업원한테 줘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회계 원리에서는 세게 배우진 않았지만 비용 중에서 맨 마지막에 잡히는 거 뭐 있어요? 정부한테 법인세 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정부와 같은 어떤 감독 당국 이렇게 있을 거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 안 나온 사람들. 혹시 삼성전자 궁금하세요?
안 궁금하세요? 궁금하죠? 우리 삼성전자에 대해서 관심 많죠? 근데 우리가요, 제가 여기 적은 이런 사람들 중에 해당되는 건 아니죠? 자, 그럼 우리를 뭐라고 부르느냐? 일반 대중, 이렇게 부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네. 자, 지금 뭘 살펴봤냐면은요, 단순하게 회계정보 이용자를 나열한 게 아니라 요 회계정보 이용자들이 실제로 우리 회계정보의 최종 산출물인 재무제표, 손익계산서하고 연관이 돼 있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네, 요 그림 잘 기억해 놓으시면요, 이따 내용이 쉽습니다. 다음 내용이요. 자, 그럼 잠깐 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여기 투자자. 투자자는요, 회사에 대해서 정보를 얻기를 원합니다. 어떤 정보를 얻기를 원할까요? 자, 지금 제가 투자자라고 말한 사람, 채무상품, 지분상품에 투자한 사람, 이 사람을 투자자라고 불렀죠. 그럼 투자자는 기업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합니다. 어떤 의사결정이냐면은요, 만약 기존의 채무상품, 지분상품을 보유하고 있다라면 얘를 팔아버릴지, 매각을 할지, 아니면은요, 계속 보유할지, 그리고요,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할지, 즉 채무상품, 지분상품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거예요. 맞죠? 자, 대여자 볼게요. 지금 돈을 이미 빌려준 상태라면은 이 돈을 다시 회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요, 추가적으로 돈을 더 빌려줘야 될지 의사결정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또 경영진은요, 어, 투자자와 대여자, 또 기타 채권자가 결국은 회사에 돈을 빌려준 거잖아요. 결국은요. 이 돈을 어떤 경제적 자원에다가 배분을 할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또 의사결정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 의사결정을 할 때는요, 결국은 이 재무상태표를 보고 의사결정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회계정보 이용자가 되는 거죠. 자, 이 부분 볼게요. 자, 종업원, 회계정보 관심 있을까요? 없어요? 관심 있죠. 만약에요, 우리 회사 딱 인건비를 봤더니 어, 일 인당 인건비가 딸랑 오천만 원밖에 안 돼요. 근데 동일한 회사 다른 쪽에 봤더니 일억을 준답니다. 그럼 어떻게 하실래요? 회사에 남으실 거예요? 어, 다 착하시네. 동일 조건이면 당연히 옮겨야 되겠죠. 결국 종업원도 회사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자, 감독당국. 회사에 대해서 알고 싶겠죠. 어, 이 회사 봤더니 일단 회사의 영업활동, 자산구조를 봤더니 어라, 카지노 하는 회사네. 좀 이상한 거 하는 회사네. 그러면 규제해야 되겠죠. 그런 거 대충 자산 보면 압니다. 또요. 어, 이 규모를 봤더니 엄청나게 많은 당기순이익이 나는데 어, 세금은 이거밖에 안 내네. 결국 뭐예요? 세금 더 뺏어야 되겠죠. 그 얘기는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관심 갖고 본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요. 일반 대중. 삼성전자가 나를 위해서 해준 거 아무것도 없지만 어떻게 돼 있어요? 그 미국 같은 데서 그 스마트폰 관련 갖고 무슨 분쟁이 있으면은요, 우리가 지면은 굉장히 열받죠. 굉장히 열받잖아요. 그리고 뭐예요? 얘네들이 나한테 해준 것도 없지만 우리 관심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대충 느낌 오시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시작할 때요, 회계정보 이용자 중요하지도 않지만 한번 오 분 떠들어 봤어요. 긴장 푸시라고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회계정보 이용자들이 참 많다는 거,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까지 정리가 지금 됐습니다. 아, 계속해서 저를 보고요, 비실비실 이렇게 웃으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웃지 말아주세요. <laughs> 뭐 실수했나요, 제가? 예. 자, 이제 두 번째로요, 회계정보 이용자 봤으니까요, 이제 회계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항상 모든 학문에서 이 정의라는 거 참 중요해요. 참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우리 지금 회계학을 공부하는데 회계의 정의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회계의 정의 교과서적으로 말하면은 이렇게 돼요. 자, 기업을 둘러싼 지금 보신 것처럼 수많은 회계 정보 이용자들이 존재하죠. 그렇죠? 그럼 이런 회계 정보 이용자들은 기업에 대해서 뭐라고 있습니까? 아까 보신 것처럼 다양한 의사결정을 한다는 얘기죠. 자, 이런 사람들의 다양한 의사결정. 결국 이런 회계 정보 이용자들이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 아주 유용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 이게 바로 현대 회계의 정의입니다. 현대 회계의 정의예요. 자, 그러면 우리 회계 원리 잠깐 연결을 시켜 보시면은 회계 원리에서 부기 배우셨잖아요. 처음에 일 장, 이 장. 부기에서 뭐 하신 겁니까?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 결국은 재무제표 작성하시는 것을 배우신 거죠. 자, 부기는 생산하는 거, 즉 재무정보를 만드는 것으로 끝이에요. 그런데 우리 지금 회계의 정의를 보시면은요. 재무제표를 만드는 거, 그러면 안 나와 있죠. 대신 뭐가 있습니까? 회계정보 이용자, 이용자 입장에서 의사결정하는 데 있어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즉, 생산을 강조한 게 아니라 이용하는 사람을 고려하고 있다더라. 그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죠. 맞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는요. 회계라는 거 누가 정의를 물어보면은요. 수많은 정보 이용자들, 저런 사람들, 저런 사람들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야. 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는 거예요. 네, 요걸로 끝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기억하실 것은 가끔 가다가 생산 측면이 아니라 얘는 이용자 측면을 강조한다라는 거. 네, 객관식에서 문장 하나 나오고요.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회계의 정의를 봤습니다. 자, 이런 회계, 결국은 사회적으로 아주 좋은 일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회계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서 좀 살펴보실 거예요. 사실 예전에 제가 강의할 때는 이 사회적 역할은 시험에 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왜 책에 있냐? 아, 우리도 나름 회계학이잖아요. 그럼 사회적으로 기여하고 있다라는 거 알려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멋있잖아요. 근데 요놈이 실제로 이천십 년도에 잊을만 하니까 시험에 한번 떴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기억하실 필요는 있어요. 자, 그러면 회계의 사회적 역할, 첫 번째 역할이 뭐냐면은요. 얘도 되게 멋있어요. 자, 시소한, 시소한 경제적 자원의 효율적인 배분. 자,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요. 자, 여기 보시죠. 기업 외부에 투자자도 있고 대여자도 있습니다. 그럼 투자자, 대여자, 결국은 돈이 많다라는 얘기죠. 이 사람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돈을요, 어떤 기업에 투자할 것이냐 의사결정을 할 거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요 투자자가 있는데 삼성전자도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이름도 못 들어본 찌글찌글한 기업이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찌글찌글한 기업은 위험하겠죠. 그럼 할 수 있다라면 삼성전자에다가 투자를 하겠죠. 자, 결국은요, 이 사람들은요, 투자자, 대여자들은 어, 자신의 재산이 한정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 한정된 재원을 가장 많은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데다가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죠. 맞죠? 네, 그래서 결국은 경제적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이 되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요. 투자자들이요, 기업 내에다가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돈이 들어왔다는 얘기죠. 뭐 차입금의 형태로 들어오던 자본금의 형태로 들어오던. 그러면 이 돈을 가지고요, 경영자는 굴려야 될 거예요. 자, 굴릴 때 가장 돈 많이 벌 수 있는 쪽에다가 굴려야 되겠죠. 그 얘기는요, 들어온 돈을 기업 내부에서 가장 생산성이 높은 분야에다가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요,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기업 외부에서 기업 내부로 한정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는 거. 자, 두 번째는요, 기업 내부, 기업 내부에서 한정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는 거. 자, 일 번이 뭘까요? 제가 두 가지 설명드렸죠. 투자자, 그리고 대여자. 이런 사람들은 기업 외부에 있습니다. 그렇죠? 기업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기업 내부에다가 자신이 갖고 있는 한정된 자원 집어넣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기업 내부에 있는 경영진이 어디다가 투자할 것이냐? 바로 기업 내부에서 한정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과거 기출문제 보면은요, 이런 말이 나왔어요. 희소한 경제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게 회계의 사회적 역할인데, 이는 기업 외부에서 내부로 배분되는 것만 의미한다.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외부에서 내부로 배분되는 거 의미하고요. 또 기업 내부적으로도 한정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는 겁니다. 되셨죠? 예, 이게 첫 번째로 말하는 예, 사회적 역할이에요. 자, 이제 두 번째 사회적 역할을 말씀드리면은요, 예, 요것도 되게 거창해요. 수탁 책임에 관한 보고. 자, 수탁 책임이 뭡니까? 누군가가 뭔가 자기 재산을 맡겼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맡겼을 때, 예, 맡긴 사람을 위탁했다라고 얘기하고요. 그 맡음을 당한 사람을 우리가 수탁을 당했다, 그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떤 재산을 수탁받은 사람은 그 수탁받은 재산에 대해서 잘 굴려야 되는 책임이 있다는 얘기죠. 그런 수탁 책임에 관한 보고를 회계를 통해서 한다는 얘기예요. 자, 이 부분도요. 이쪽 그림하고 맞춰보시면은 투자자, 대여자가 회사에 돈을 집어넣습니다. 결국은 내 돈을 경영진한테 잘 굴려달라 부탁을 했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 경영진은요, 이 들어온 이 돈을요, 어디에 굴렸다, 어디에 굴려서 어떤 당기순이익, 어떤 성과가 발생했다, 이 부분을 알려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결국 회계 재무상태표와 포괄손익계산서를 통해서 바로 이 수탁 책임 결과에 대한 보고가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되셨죠? 자, 요 과정에서 음, 두 가지가 또 달성이 돼요. 자, 첫 번째는요, 역선택이라는 문제가 해결이 되고요. 또 두 번째는 이 도덕적 해이라는 문제가 또 해결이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경제학이라던가 재정학 공부하실 건데요. 거기서 자세하게 배우실 거예요. 자, 일단 역선택은요, 음, 의도함과, 의도한 바하고 틀리게 엉뚱한 선택을 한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보험회사에, 그 보험에, 보험에 가입하셨잖아요. 보험에. 자, 그러면 일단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건강한 사람들은 보험을 받기 싫어하죠.
아니죠. 건강한 사람들이 보험에 가입하는 것을 좋아하죠. 왜냐면은 그 건강한 사람들한테는 나중에 보험 사고가 생길 일이 없잖아요. 자, 그런데 비실비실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보험에 가입하려고 하지만은 보험회사는 그런 사람들이 보험 가입자로 오는 거 싫어하겠죠. 왜냐면은 비실비실한 사람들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보험료 조금 내고 엄청난 보험금을 타갈 거 아닙니까? 이해되시죠? 자, 근데요, 실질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보험에 가입 안 해요. 결국은 비실비실한 사람만 보험에 가입한다라는 얘기죠. 결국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얘기죠. 건강한 사람이 오기를 기대하는데 건강한 애들은 안 오고 건강이 나쁜 애만 오더라. 이게 바로 역선택이에요. 자, 이거를 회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여러분들은 당연히 좋은 회사에 투자하고 싶겠죠. 그렇죠? 아, 좋은 기업에 투자해야지만 많은 성과가 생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좋은 기업들은요, 배짱 튀깁니다. 왜냐하면 워낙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자금을 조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비실비실한 기업만이 새로운 투자자를 찾겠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은 그런 기업에 투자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는 좋은 기업에 투자하려고 했는데 나쁜 기업에 투자하게 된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역선택. 그런데 이런 재무상태표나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면은 이게 좋은 기업인지 나쁜 기업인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역선택이라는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요. 도덕적 해이가 해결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말 그대로요. 도덕적으로 해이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회사 경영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전문 경영인, 주주가 아닙니다. 내 회사 아니죠. 아, 전문 경영인은 내 회사 아니잖아요. 주주는 따로 있고 나는 그냥 위탁받아서 경영만 하는 거죠. 그러면 전문 경영인 입장에서는 회사의 장기적인 운명은 관심도 없습니다. 그냥 단기적으로 회사의 성과가 좋아서 내 월급만 많이 챙겨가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어, 앞으로 회사에 대한 어떤 전망, 장기적인 것보다는 단기적인 성과를 우선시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내 돈이 아니니까 회사 돈이죠. 주주 돈이죠. 자, 따라서 차도 좋은 차 타고요. 뭐 접대비도 팡팡 쓰고 막 쓴다는 얘기입니다. 즉 경영자가 도덕적으로 해이한 행동을 한다는 얘기죠. 하지만 우리 포괄손익계산서에 보시면은요, 뭐 접대비라던가 뭐 종업원 급여 다 나온다는 얘기죠. 어디 어디 썼는지. 그거 보시면은요, 결국은 경영자가 이상하게 행동하는 거 도덕적 해이 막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수탁 책임에 관한 보고가 있고요. 요게 있기 때문에 역선택이라던가 도덕적 해이가 해결이 된다. 예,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이제 기타입니다. 기타. 뭐 기타, 사회적 통제의 합리화 그렇게 돼 있는데요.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노사 간의 임금 협상, 혹은요 어떤 정부의 정책 수립할 때, 예, 요때도요 어, 회계 정보가 많이 이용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종업원 입장에서는 월급 올려주세요 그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 회사 입장에서는 우리 회사 손익계산서 봐라, 지금 단기 순손실이 발생한다, 결국은 월급 못 올려줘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죠. 결국은 회계 정보를 보고 얘기하면은요 노사 간의 임금 협상 잘 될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기타 어떤 사회적 통제의 사례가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정부 정책 수립. 뭐 예를 들어서 정부가 이번에 수도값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럼 우리 입장에서 일단 무조건 막아야 되겠죠. 왜 올리냐? 그럼 정부가 뭐라 그래요? 이 공공기관, 어, 뭐 수자원공사 보여주겠죠. 재무제표를요. 봐봐라. 지금 적자가 심하다. 고로 올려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요, 정부 정책을 수립하면서도 예, 원만하게 사회적 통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되셨죠? 예. 네, 후다닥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일 절 끝났는데요. 어, 일 절에서 기억하실 부분은요, 회계 정보 이용자가 참 다양하다라는 거. 그래서 한마디로 투자자, 대여자, 기타 채권자, 경영진, 또 일반 대중, 감독당국, 종업원 기억하시고요. 또 회계의 정의를 보셨는데 이 회계 정의는 외우셔야 된다고 했었죠. 예, 결국 저런 회계 정보 이용자, 이런 사람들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요. 아, 좋은 일 많이 하더라. 예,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일 절에 나온 내용이었습니다.